이런 데서도 흥정을 있지 않네요. <laughs> 에이, 하지마. 오늘은 친구들이랑 타지마할을 가는 날이라 아침 일찍 나왔어요. 지금 새벽 지금 여섯 시인데 아침, 아침에는 그래도 되게 많이 한산하고 조용하죠? 인도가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팔월 십오일이 그 독립기념일이에요. Independence Day인데 우리는 일본한테 풀려났다고 하면 여기는 영국에 풀려난 그런 날인데, 그래서 팔월 오일부터 십오일까지는 타지마할 같이 그렇게 입장료 내고 들어가는 관광지들이 다 무료로, 무료가 된다고 해요. 야, 여기는 진짜 문제인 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Blue Line 타고 여기에서 Pink Line으로 갈아타면 한 사십 분만 타면 금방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이고, 근데 <laughs> 내가 일곱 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Pink Line 여덟 시부터 운영을 한대요. 근데 이거는 내가 이런 거 확실하게 하기 때문에 여기 그 호스텔 주인이나 친구들한테 다 물어보고 한단 말이에요. 이걸 타도 되냐고. 다 여섯 시에 지하철 운행하니까 지하철 타면 된다고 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몇 번을 물어보고 왔는데. 사백십이 번. So excuse me, the bus four one two stops here. Yeah, four one two. I'm going to uh, Nizamuddin Metro Station.
Okay. Uh, after two steps. This one is go Nizamuddin railway station.
Ah, very nice. Thank you. Hi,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ten, ten? Yeah. Here you go. 어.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정거장만 가면 되는데 지금 누가 봐도 뻔히 거의 끝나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인생을 배우는 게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정말 진짜 이런 비슷한 다 끝나가는 상황에서 이 그릇 채워지는 걸 한두 번 겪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미안하지만 지금까지 못 믿겠어요. 이 뻔히 보이는 상황인데 못 믿겠어요. 왠지 여기 안 내리고 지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근데 다행히 돈 받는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지금 물어보니까 알려주셨어요. 뒷문이 있는데 다 앞문으로 대기를 하고 있다는 거는 왠지 뒷문을 안 열어줄 것 같은 느낌. 이 촉 왠지 안 열릴 것 같아. 안 돼. Thank you, thank you. 그거 안 열리잖아. 그거 안 열리잖아. <laughs> Thank you. 안녕. 어우, 어우, 엄청나다. 타지마할 가는 길이 이렇습니다. 아, 아, 여기는 또 물, 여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밟아야 돼, 이거. 아, 짜증. 아유, 씨. 아유, 씨. 아, 피할 수가 없게 만들어놨어, 물구덩이를. 아, 나 진짜 가지가지하네, 진짜. <laughs> 야, 그래도 어찌해서 저기 metro station이 보이네요. 아니, 그냥 pink line만 운행했으면 진짜 쉽게 올걸. 와. Excuse me, sir. Namaste. Banana? Five, five. How much? How much? 어? 어, I mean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thirty. 여섯 개 thirty. 예. 여, 여섯 six thirty. Thank you. Yeah, thirty. Thank you. Yeah. <laughs> 예. 이런 데서도 흥정을 잊지 않네요. Yeah, 카메라. Yeah. Hi. Hey guys. Yes. Namaste.
कहाँ से हो भैया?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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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정치하고 있으면 안 돼. 정치하고 있으면은 또 몰려. <laughs> 내가 절대 사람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난 지금 아직 내가 신변이 확실히 확보된 상태가 아니잖아요. 빨리 가야 돼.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돈을 좋은 마음으로 드리죠? 다 몰려와. <laughs> 조심하세요. 여기가 그 악명 높다는 인도 기차역인 것 같습니다. Wow. 내리 물인데 별로 안 기다리고 싶다, 여기서. 너무 습하고 더워요. 마실 거를 마시고 싶은데 물은 조금 있고 그래도 좀 힘이 날 만한 거를 하려면 그래도 라시를 먹어야 되겠지. 여기 인도니까. 초코우유 먹고 싶긴 한데 야. Thirty? 원래는 당연히 초코우유 사는데 인도니까 그래도 respect의 개념으로 라시를 사봤어요. 나 솔직히 비위가 되게 좋은 편인데 길에서 파는 거 못 먹겠어. 길에서 파는 거 샀다가 <laughs> 거기 안에 파리 들어있어서 <laughs> 그거 못 찍었는데 그래서 그건 안 먹기로 했어요. 곧 한국 잠깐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내가 위생을 생각을 해야지. 와, 그 라시는 독특한 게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일단 기본 우유 베이스인데 설탕 이빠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레몬 향이 들어가 있어요. 맞게 설명한 것 같아. 어, 정확히 말하면 우유보다 요거트에 설탕, 설탕 탄 요거트에다가 레몬즙 넣으면 이런 맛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레몬즙 때문인지 더 청량감이 느껴지고 이런 더위에 쩔어 있는 상, 상황에서 한 잔 마시면은 정말 좋아. 그러니까 이 환경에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환경에서. 라시 맛이라기보다는 환경 맛, 환경 맛. 와, 아침에 그 힘들다가 이거 마시니까 진짜 살 것 같다. 아, 든든해. 이제 여기 바나나도 다섯 개 있고 <laughs> 과자도 있고, 네, 끝났어. 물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좀 안 쳐다봤으면 좋겠어. 보면 지금은 좀 안 그런, 어, 다들 이런 <laughs> 이런 순수한 그런 시선은 좋지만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시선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So you guys are finally here. Huh?
Yeah, finally.
Yeah, she came later than me, huh?
On time.
<laughs>
We are on time. You came early.
Oh, but when I when I saw the Indian train in the internet or T V, then there are so many people that hanging around, or some people even go up there.
Uh-huh.
Does it still happen?
Yeah, it still happened.
Oh, still happen?
Yeah, but for certain trains.
Uh,
It depends.
but you're not gonna do that, right?
It depends where they are going. Like there are some uh, provinces where people have to struggle like that.
Yeah. So we don't have to do that today, right?
No, we don't.
I don't have to go up. Oh, okay, okay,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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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कौन कौन
Oh, this is ours?
ये थी और एक ये. Yeah.
इधर ही बैठ जाते हैं ना।
Oh, good job.
Mine is this.
तो क्या हुआ, कोई जो आएगा इधर।
You made this all? All of them?
Yeah.
Really? <gasps>
She woke up around two.
So you made this morning? Really? Wow. Okay. 초콜릿을 만든다고? Wow. Or something like that. So I, there will be many times that I will speak Korean by myself. Please understand.
No worries.
It's okay.
한국말, 한국말로 제가.
괜찮아.
아, 이거 수제 초콜릿을 직접 만들었대요. Wow. 대단한데 이걸 직접 만들었다고. Is it milk chocolate, 달, 밀크, 밀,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Ah, this is for you. Happy Raksha Bandhan.
아, 아 진짜? 음, Happy 약사.
No.
약사 반단? 음, 고맙습니다. This, what is this?
Uh, it's pan.
One is kind of,
Kind of mouth freshener.
Try.
oh, thank you.
Mouth fresh.
This, this is for you.
For us, for us, for us.
Yeah, it's a gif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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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for you.
This is for you.
<laughs> Okay, we will eat.
For you too. Yeah, we are, we are all together.
감사합니다.
이거 맛이 되게 신기한데요? 음, 민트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 민트, 민트 초콜릿. <laughs> 민트 초콜릿.
Not chocolate.
It's not chocolate. There are certain like uh, you can say spices.
어, 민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네요.
Like fennel seeds are there.
Good morning. 마지막 멤버가 도착했어요. 아, I didn't say 아줌마. But it seems like there is no seatbelt for this, right? No seatbelt? 기차는 정시에 딱 출발하네요. 와, 신기하네, 진짜. 알람 맞춰놓은 듯.
और हम ये दिल्ली का border cross कर चुके हैं almost. केसरी रंग, केसरी रंग का और then
लेकिन थोड़ा रुक के.
I can't believe how I could, how I could sleep for two hours here. You know, but while I was sleeping, I could hear you guys are chatting all the time. So, guys, I mean, it was a good thing. So what a good uh, energy.
बस संजय
Guys, I respect you guys. Oh, never stop chatting. Wow. Oh,
Oh.
shit.
Why we are reacting to everything?
चलो सही है।
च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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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लो.
You know the temperature is different. It's not really hot here. Oh, I like it. Bye bye, bye bye. 상대적으로 덜 더운 것 같아요.
बैंडेज भी लगाया हुआ है फिर भी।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e were fighting among uh, who will take us.
사람 겁나 많을 것 같아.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이게 공짜니까 지금 인도 사람들 다 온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여기서 이제 얌전하게 기다리면 못 가니까 치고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와, 진짜. Wow, is it real? Oh gosh. <laughs> What the heck? 가뜩이나 사람 많은데 비까지 오니까 더 난리 났어요. 싸우고 막. 와.
क्या हो गया? क्यों क्यों बहरा क्यों रहा भाई?
싸우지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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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너 또 맞는다 그러다가 너 또 자꾸 뺏으려 그래 저거. 차들이 크기에 따라 값이 다른 것도 알겠는데 에어컨에 따라 값이 다른 것도 있어요. <laughs> 에어컨의 유무에 따라. 뭔가 행복해 보이지 않은 협상 시간. 뭔가 빡쳐 보이는 협상 시간.
सभी लोगों का इसमें ताजमहल के बना के बनवा देंगे।
에이, 잘 좀 해, 잘 좀 해줘. 잘 좀 해줘. Korea, Korea 잘 좀 해줘. 잘 좀 해줘. Korea. Korea, Korea. 어.
One one
I love India. 아, 잘해줘. 어.
He is Korean.
잘해줘, 잘해줘. 카메라, 카메라. 어.
Okay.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Come my home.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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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Yes, I understand.
카메라. <laughs> 가자, 가자.
हजार हजार हजार।
가자. 가자, 야. 아이, Korea, Korea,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I am India.
아자, 야, nice. 아자.
Thousand
아자, 우후, 아자.
हजार हजार।
아자, 야. I don't know what's going on, but yeah, yeah, nice, nice, yeah. 아자, 우후, let's go. 마진 형 계속 어슬렁거리는데 괜히 불쌍해서, 아, 괜히 짠하다. 근데 비가 오는데 이렇게 쾌적할 수가 있네요. 와, 진짜 여태까지 인도 와서 느끼는 것 중에 가장 쾌적한, 시원하고 좋다 그래도. 일단 인도는 뭐가 마음에 안 들면 사람이 앞에 있거나 뭐가 있거나 무조건 크락션부터 울리고 가는 것 같아요. 무조건 빵 제끼고 보는 것 같아요. 비켜갈 생각도 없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मत कर तू जतन।
Why is got a curtain in the car?
So nobody can see you.
What's gonna what what is what is gonna do inside? <laughs> Why you like it so much? Huh? Why make you he could sleep? Why what did you think? And do you guys still listen to that through through that song? Thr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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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da.
Yeah. It's not, it's tunak tunak tunak.
Do 도라레 마짜 in the
Why that song is famous famous in Korea?
thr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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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I really want to know.
진짜 발리우드는 괜히 그렇게 유명한 게 아니었어요. 여기 인도에서는 춤은 필수인 것 같아. 다 이렇게 춤을 춰야 돼. So there is no one who can't dance in India, right? Everybody, everybody likes dancing.
Yeah.
Everybody knows.
Yeah.
Yeah.
That's why Bollywood is so famous.
Yeah.
Okay.
Exactly.
아, 저는 여기 못 살겠네요. Yeah. But sometimes I used to watch some really serious scenes, but suddenly everybody comes out and dance. It is serious thing, why? <laughs>
पता नहीं भैया।
Oh!
वाला नहीं लग रहा भैया,
<laughs>
बिल्कुल बिल्कुल बिल्कुल।
क्या बात कर रहे हो? हम सन्यासी आदमी। You are on world tour and you are very rich.
Oh. Am I?
I'm I'm beggar.
Am I? I'm the poorest here.
इस रात खास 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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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नहीं है तो गरीब आदमी है, पैसे वाले अलग दिखते हैं।
<laughs> 거지, 거지. I'm 거지.
Only
Headphone, charger, हाँ, phone, water bottle, money purse,
Only handphone?
Camera.
camera allowed.
Okay.
Okay.
Back? I have to just leave inside.
In inside inside not allowed. Inside
bag भी नहीं allowed है.
Okay, okay, okay. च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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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लो.
No bag.
inside.
저렇게 차가 오늘 하루 종일 투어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너 왜 우산을 안 쓰니? 우산을. 오케이. 이게 현지인들하고 가는 여행이 사실 좀 덜 extreme하긴 하지만 또 안전하고 또 여러 가지 재미가 있으니까 감사한 일이죠. 이 아저씨 이렇게 챙겨주시니.
Pangmin, walk, walk ahead.
Yes.
Like we will be behind you.
Why?
Oh, we we will guard you. Yeah, we are we are guarding. We are bodyguards.
Yeah.
Nice. No English.
B S C students.
I'm I'm no English. <laughs> 또 비 와서 장점은 또 엄청 시원한 거. 아, 이게 화면 보기엔 좀 그럴 것 같은데 엄청 쾌적해요. 진짜 나 인도 와서 이렇게 쾌적해 본 적이 없어. 카메라가 분리되시는 경우라면 거치대 밑에 이거 세우는 이거 있잖아요. 돌려서 빼는 이건데 이거는 안 된대. 이거는 저기 cloakroom에다가 보관하라고 하니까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예 빼서. 경비가 삼엄하네요. 삼엄해. 학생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다 뗐다는 거죠. <laughs> 공짜니까 진짜 다 몰렸어. 와, 두렵다, 두려워.
The uh, person who made Taj, his father made this building.
아, father. Yeah. Shah Jahan?
Shah Jahan's father Akbar.
음.
For the pictures.
क्या? Namjoning. Sly girl.
Oh, now that's Taj Mahal, huh?
No, there's no Taj Mahal here.
<laughs>
Taj Mahal is way more beautiful than.
Do you think I'm serious? Huh?
No, no, of course. Do you think we are?
To elementary school?
Do you think we are serious?
<laughs> Yes. You are. You are serious. You're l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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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are. <laughs> 나 가야 되는데. 어, 안녕. Who do they think I am? 진짜? 진짜?